이번 수업은 이제 생각수학과 얼마나 알고 있나요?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골든벨 문제를 풀어볼까요? 수일이와 친구들은 골든벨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수일이와 함께 규칙 찾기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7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7번 다음 수 너무 작네요. 밑에 좀 크게 나와 있겠죠? 자, 그림과 수의 배열을 보고 다음에 올 그림과 수를 나타내어 보세요. 이거 지난 시간에 그 도형 했던 것과 비슷하죠? 한 개 계단 했던 거하고 똑같이 한 개, 두 개 늘어나고, 이거는 하나, 둘, 세 개 늘어나죠? 아래가 하나, 둘, 셋, 여기는 그럼 네 개가 더 늘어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섯 번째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늘어나겠죠? 자, 다음 장 넘어가 보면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규칙을 찾아봅시다. 어떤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좋을까요? 규칙을 찾아봤죠. 생각하는 방법으로. 그래서 문제가 뭐예요? 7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다음과 같은 수를 나타내 보시오. 아, 다음에 올 그림, 이게 문제를 안 읽었네요. 미안합니다. 다음에 올 그림과 <laughs> 수를 나타내 보세요. 자, 6개 더 늘어난 거 그리면 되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럼 여기서 더하기 몇만 하면 돼요? 6만 하면 되겠죠. 21개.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문제를 안 읽으면 이렇게 됩니다. 2번, 지혜는 다음과 규칙에 따라 저금을 하려고 합니다. 규칙을 찾아 설명하고 여섯째 달에 얼마 저금해야 되는지 구해보세요. 1,000원짜리 지폐수는 첫째 달에 하나, 둘째 달에 셋, 넷째 달에 5, 자, 홀수로 되고 있죠? 홀수. 더하기 2씩 늘어나는 1, 3, 5, 7, 9 이렇게 되겠죠? 쭉쭉쭉 가겠고, 100원짜리 동전은 2, 4, 6, 8 짝수로 늘어나고 있네요. 그러면 여섯째 달에 얼마 저금해야 되냐? 그러면 첫째 달에 하나, 둘째 달에 3, 1, 3, 5, 7, 9, 다섯째 달이고, 여섯째 달에는 여섯째네. 바로 다음이 여섯째네요. 그 다음에 그러면 1,000원짜리 몇 개가 필요할까요? 그 다음에 홀수는 12죠. 11장. 100원짜리는 8 다음에 여기는 10, 10 다음에 그러면 12개겠죠. 100원 12개. 그러면 1,000원짜리 11장이니까 11,000원에다가 100원짜리 12개니까 1,200원 더하면 12,200원이 되겠네요.
자, 규칙을 찾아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세요. 오른쪽으로 이제 2번에서 1번 빼주는 거죠. 한번 빼봅시다. 30106 빼기 30005 1 0 1 0 0. 그럼 101 커졌네요. 3번에서 2번 빼볼게요. 30207 빼기 30106 1 0 1. 101씩 커지는 규칙이란 걸 확인했습니다. 그럼 여기서도 101 더하면 되겠죠. 우선은 가로 규칙은 101이에요. 세로 규칙 한번 볼게요. 세로 규칙은 똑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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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의 자리만 1 커졌죠. 즉 1만 커진 거죠. 다른 데도 보죠. 1만 커졌고 여기도 1만 커졌고 1만 커졌네요. 그럼 아래로 1만만 커지면 되겠네요. 오른쪽으로 101 더하는 것보다 아래로 더하기 만 하는 게 훨씬 편하겠어요. 그래서 5만 510, 6만 510, 7만 510이 됐어요. 5만 409에서 또 더하기 1만만 하면 되겠죠. 6만 409. 여기서 또 더하면 1만만 더하면 되니까 7만 308. 이렇게 더해주면 훨씬 간단하게 채울 수 있었습니다. 곱셈표를 완성해 보세요. 100하고 몇을 곱해서 400, 400이네요. 5, 6, 700이니까 7 됐네요. 자, 뭐하고 4를 곱했더니 800이 나왔어요. 그럼 두 배가 됐죠. 두 배가. 그럼 여기도 두 배가 돼야 되겠죠. 200, 2, 4, 8, 2, 5, 10, 2, 6에 1200. 자, 여긴 1200이 됐어요. 3배가 됐으니까 여기도 곱하기 3 하면 300, 3, 5, 15, 1500, 3, 7에 21, 2100, 4, 6, 24, 2400. 참 쉽게 해결됩니다. 도형을 찾아 빈칸에 알맞은 도형을 그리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세요. 자, 한 개였는데 하나, 둘, 셋, 넷 늘어났죠. 한 개에서 하나, 둘, 셋, 넷에서 또 몇 개 늘어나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씩 늘어나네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그러면은 1 더하기 4, 1 더하기 4 더하기 4, 1 더하기 4 더하기 4 더하기 4. 여기는 1 더하기 4 더하기 4 더하기 4 더하기 4. 그러니까 17개 되겠고, 그림은 4칸씩 하나, 둘, 셋, 넷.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규칙 찾기 단원이 제일 쉬워요. 자, 보면 규칙에 따라 알맞은 수를 써놓고 규칙을 설명해 보세요. 300 더하기 300은 600, 400 더하기 똑같은 거 더하는 거 400 하면 되겠죠. 800, 500 더하기 500, 600 더하기 600은 1200. 같은 수를 더하는데 수가 100씩 늘어나니까 더해지니 결과는 몇씩 늘어나요? 200씩 늘어난다. 왜 결과 200씩 늘어날까요? 여기 100 더해졌죠? 여기도 100 더해졌죠? 그럼 다 합쳐서 몇 더해진 거예요? 200 더해진 거니까 맞죠? 여기도 100 더해졌고 여기도 100이 더해졌으니까 200 더해지는 게 맞죠? 이런 식으로 규칙을 찾을 수 있겠습니다. 5번 곱셈식의 규칙을 이용하여 나눗셈식을 써보세요. 이거 여러분 전에도 설명했던 것 같은데, 자 보세요. 3 곱하기 네모는 12, 네모는 12 나누기 3, 이걸 이용하면 되겠죠. 그러면 다 똑같은 게 11이 여기 보이죠? 그러면 뭐 쌤 같은 경우 이렇게 쓰겠습니다. 11 간단하게 쓰고 2200 나누기 3짜리 있는 200을 데리고 오고 3300 나누기 300, 또 4400 나누기 400, 5500 나누기 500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르게 해도 돼요. 2200 나누기 11은 200, 3300 나누기 11은 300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 여러분 편한 대로 하면 돼요. 승강기 버튼에 나타난 수의 배열에서 찾을 수 있는 규칙. 오른쪽으로는 1씩 어떻게 되고 있어요? 커지는 규칙이 보이고, 아래로는 4씩 작아지는 규칙을 찾을 수 있겠죠. 다른 거 찾아봐도 괜찮습니다. 대각선으로 하면 몇씩입니까? 3씩 작아지죠. 이런 규칙도 찾을 수 있고, 왼쪽 대각선으로는 5씩 작아지는 규칙도 찾을 수 있겠네요. 네, 규칙 찾기 단원으로 이제 4학년 1학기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